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죄인이 의인이 되려고 그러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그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놓으시고 우리 죄인인 인생들의 의의 길을 열어놓으십니다. 그 길로 들어서고 그 길로 나아가면 죄인인 우리가 예수님의 의의 옷을 덧입는 겁니다. 그 위에다 걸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십니다. 신이라는 말이 그 말입니다. 죄인인 우리 인간을 의인으로 여겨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 거예요. 이 원리를 갈라디아 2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을 알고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 사람의 어떤 방법으로는 의로워질 수 있는 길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자기 욕심, 자기 물욕 전부 버리고 평생을 다른 사람을 위해 산다고 해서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의로워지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왜요? 예수님께서 의인이 되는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예수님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거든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진다. 믿음으로 의로워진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교리인 이신칭의의 교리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죄인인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며 죄인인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십니다. 그래서 의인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성경이 말하는 의인은 세상적으로, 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훨씬 더 높은 수준에 살아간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진 사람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된 사람들, 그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성경이 강조하는 바는 이렇게 해서 의인이 된 사람이 비로소 복의 길로 들어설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버렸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그 동산의 거리를 얻는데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뒤에 숨어버렸습니다. 죄는 여러분 단절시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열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찬송가 1장에 부른 것처럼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열렸다는 말은 바로 모든 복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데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복 있는 인생, 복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시편 1편이 말씀하는 바가 바로 이 내용입니다. 의인은 바로 복 있는 사람이고 비유적으로 말하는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입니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어서 복 있는 사람이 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는 그런 축복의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반대로 도덕 이전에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지 못한 사람은 성경은 악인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혹 오해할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믿지 않아서 악인이 된 게 아닙니다. 믿지 않아서 악인이 된 것이 아니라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생은 원래 악인의 상태에 있어요. 원래 죄인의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의 길로 들어서고 의인이 된 것인데, 이분들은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믿음의 길, 의의 길로 들어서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의 길에 죄인의 모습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머물러 있으니까 어디로 가는 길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 끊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면 또 말씀하실 분이 계실 거예요. 아니, 복을 못 받는다고요? 안 믿는 사람 중에 훨씬 부자들이 많이 있던데요? 안 믿는 사람 중에 훨씬 더 건강하고 더 많은 것을 누리는 사람들이 있던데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 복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돈이 많은 게 복입니까? 복일 수 있습니다. 건강한 게 복입니까? 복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항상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 없는 인생을 뭐라고 말하냐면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말합니다. 겨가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겨가 뭡니까? 쌀을 추수를 하고 나면 그냥 쌀을 그대로 밥을 해가지고 먹지 않잖아요. 그러면 아마 다 위장병 걸리고 막 난리가 날 거예요. 탈곡을 하지 않습니까? 다 벗겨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거기에 그 볏알이 맺혀 있지만 그 가운데 엉터리들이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쭉정이입니다. 바람이 나는 겨는 바로 쭉정이를 말하는 거예요. 보통 때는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람이 후 불어버리면 알곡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 땅에 잠깐 사는 동안 훨씬 더 많은 복을 받아 누린 것 같아도 여러분, 그 인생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그때의 진정으로 이 사람이 복을 받은 인생이 그렇지 않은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증거합니다. 이 사실을. 심판주이신 하나님 앞에 모든 인간은 의인과 악인으로 나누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정하든지 인정하지 않든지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님을 믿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의인의 인생, 복 있는 사람으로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그 모습이 제법 그럴듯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바람에 나온 겨와 같은 그런 존재로서 인생을 살 것인가.
우리의 주어진 인생의 삶을 살면서 이 사실을 우리는 결정해야 합니다. 당연히 여러분, 우리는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된 인생을 살아야 되겠죠. 그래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참 복을 받아 누리고 또 그 복을 나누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많은 열매를 맺는 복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제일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은 여러분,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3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3절 말씀에 보면 이 나무가 어디에 심겨져 있습니까?
시냇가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그렇게 말씀하죠. 나무가 여러분 시냇가에 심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을 우리의 인생으로 비유하면 믿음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나무는 그 수종도 중요하지만 어느 곳에 심겨 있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시편 92편 12절 13절에 보면 이렇게 노래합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발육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요 우리 하나님의 궁정에서 흥왕하리로다.
아멘.
의인은 어떤 사람이냐 그러면 어디에 심겨졌냐 하면 나무를 비유하면 하나님의 집에 심겨져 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연결되어져 있어야 마치 시냇가에 심긴 나무처럼 거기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을 받아 누리는 축복의 나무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의인을 왜 나무로 비유했을까요? 아무런 이유 없이 그냥 비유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나무는 어떤 존재냐? 여러분, 나무가요, 정말 멋지고 좋은 나무도 우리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해마다 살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짜로 만들어진 것을 씁니다. 근데 또 한 번 쓰고 버릴 텐데 저걸 왜 사지 하는 것 같아도 생나무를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대요. 그게 그렇게 좋대요. 향기도 나고 또 한 달 정도는 가고. 자, 그 나무 파는 거 말이에요. 그게 지금 한 달, 길면 두 달 가면 어떻게 될까요?
말라서 썩어.
1년 360일 계속 갔다가 내년 크리스마스 때 또 쓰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어떻게 됩니까?
말라서
그렇게 싱싱하게 푸르게 보이고 향기도 나는 것 같아도 죽어버립니다. 말라 죽어버립니다. 갖다 버려야 됩니다. 크리스마스 끝나고 나면 여기저기에 아파트 단지나 싱글하우스 있는데 보면 막 추리 버려놨어요. 잠깐 쓰고요. 왜 나무가 그렇게 싱싱하게 향기도 나고 좋아 보이는 것 같아도 죽은 나무입니까?
물이 없.
땅에서 떨어져 있는 거예요. 땅에 뿌리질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나무 스스로가 대단한 것 같아도 나무가 땅에서 떨어지는 순간 나무는 죽어버리는 겁니다.
우리 인생을 나무에다 비유한 것을 기억하시겠습니까? 우리 스스로는 대단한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푸르고 나는 향기도 나고 나는 많은 열매도 맺고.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생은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부터 하나님과 관계된 인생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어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그래야 여러분 우리가 계속적으로 푸르고 또 자라고 그게 열매도 맺히고 향기도 나는 것입니다.
아멘.
의존적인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비로소 축복의 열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올 한 해의 삶 가운데에 무엇보다 어떤 상황 가운데도 믿음으로 하나님과 계속해서 연결되어 있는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축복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또 한 가지 필요한 것은 성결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아멘.
1절 말씀 보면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악인, 죄인, 오만한 자는 성경이 말하는 죄인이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을 가리킨 겁니다. 복 있는 사람은 그들과 어울리지 않는 사람인데 그의 행동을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는 말이죠. 그 다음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처음에는 악인을 따라다니다가 처음에는 이렇게 그냥 한 번씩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는 그 자리에 멈춰서고 마침내 주저앉아 버리는 우리 인간의 죄의 모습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유혹 가운데로 넘어가는 거예요. 나는 안 그럴 것 같고 내 삶은 내가 잘 통제하는 것 같아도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면 점점 점점 죄악에 더 깊이 물들어가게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자, 본문에 의인을 나무로 비유했는데요. 여러분 또 한번 보십시다. 나무가 혹시 관심이 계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나무가 잘 자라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또 해줘야 되는 게 있습니다. 물을 준다든지 약물을 준다든지 그런 것도 필요하지만 나무가 밑에서부터 둥지가 굵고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서 반드시 해줘야 되는 게 뭐가 있냐 그러면 가지치기를 해줍니다. 그죠? 그리고 벌레가 먹든지 문제가 있는 것은 잘라버리고, 그렇게 해야 나무가 밑에서부터 굵고 건강하게 잘 자라고 나중에 열매를 맺게 될 때도 열매도 아주 실하게 맺히는 그런 나무가 되어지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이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거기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많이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깨끗게 한다는 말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깨끗게 합니다. 우리 인생을 나무로 비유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복 있는 나무가 되고 하나님의 축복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깨끗게 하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늘 죄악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시편에서 말씀하신 대로 악인의 꾀 그리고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가 우리 가운데 늘 놓여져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우리가 쫓지 않고 서지 않고 앉지 아니하고 우리를 믿음 가운데서 죄악으로부터 깨끗하게 그렇게 유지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더 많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그런 풍성한 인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한 가지 더 우리가 기억할 것은 2절 말씀 보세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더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복 있는 인생으로 축복의 나무로 사용하기 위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더라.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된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율법을 즐거워한다. 즐거워한다는 말은 여러분 그런 표현입니다. 젊은 시절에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고 그 사람이 늘 앉아나서나 생각나는 그런 상태, 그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묵상한다는 말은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말입니다. 무언가를 잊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에 우리가 복 있는 인생이 된다. 왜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입니다. 하나님 은혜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늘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으로 축복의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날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고 듣고 배우고 그렇게 할 뿐 아니라 그 말씀을 늘 마음판에 새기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정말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런 인생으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한 가지 여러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복의 어떤 열매들이 맺히게, 우리가 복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갈 때 어떤 열매가 맺히는지 생각해 보십시다. 첫째는 기쁨의 열매입니다. 3절입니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고 죄악의 모든 유혹들을 이기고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함 받고 살아가면, 그렇게 되면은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계속해서 시냇가에 심긴 나무는 물이 공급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과 연결돼서 계속 영적인 은혜가 공급되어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생의 기쁨을 누립니다. 주님 주시는 평강을 누리는 거예요.
장차 우리가 천국에 가서 누릴 그 기쁨을 이 땅 가운데서도 제한적이지만 더 부족하지만 그래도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 주시는 기쁨을 누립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기쁨은 세상적인 물은 너무 가려서 마실 때 와 좋아하지만 다시 또 목말라 버립니다. 주님 주시는 그 기쁨은 세상의 어떤 환경이나 조건 때문에 일시적으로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세상이 주지 못하는 기쁨과 평강을 누리는 그런 인생으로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성경 가운데 특별히 여러분 신약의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며 다닐 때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까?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심지어 빌립보 감옥에서도 목이 터져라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습니까? 마음 가운데 내가 성도니까, 내가 사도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사람이니까 나는 찬송해야지가 아닙니다. 그 마음 가운데 주님 주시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감옥에서 찬송합니다. 옥터가 흔들릴 정도. 하나님 앞에 복 있는 인생을 살 때에 우리에게 맺히는 두 번째 열매는 형통의 열매입니다. 3절 다시 보겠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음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세워지게 살아갈 때, 믿음으로 성결로 말씀의 인도함 따라 살아갈 때에 정말 우리 모든 인생이 우리 믿는 자들도 바라고 원하는 하나님의 형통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때때로 고난이 있고 지금 현재와 같은 코로나 같은 이런 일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곳에서 우리를 형통케 하십니다.
아멘.
구약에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을 보면 참 재미있는 기록은 그가 집에 있을 때에 그리고 총리가 되었을 때에 형통했더라 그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그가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있을 때도 형통했더라. 그가 심지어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있을 때도 형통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곳 가운데서도 그와 함께 하심으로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그 인생을 형통한 인생으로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순간순간 어려움이 있습니다. 현재도 있고 또 앞으로도 잠깐 동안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 만복이 주신 하나님의 인도함 받고 살아가는 삶은 그 모든 순간도 형통이요 또 모든 것이 합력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우리 인생으로 형통한 인생, 복을 받아 누리는 인생, 그것을 세상 가운데 나누는 인생으로 그렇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안에 사는 동안에 참으로 복 있는 사람으로 그 복을 받아 누리고 또 복을 나누고 그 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지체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믿음으로 꼭 붙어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늘 아버지 하나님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많은 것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 참으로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인생 되게 도와주시고, 때때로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 죄악의 유혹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저희들을 지켜 깨끗이 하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함 받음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가라시는 곳에 가고 말씀이 서라는 곳에 섬으로 말미암아 이 안에 정말 하나님의 인도함 받고 살아가는 복된 삶 살아가는 우리 모든 지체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회 소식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참석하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영혼이 잘 되시고 또 육신도 강건하고 범사도 형통하게 되는 복된 한 해 되기 바랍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앞뒤를 보면서 새해 첫 인사인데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몇 가지 여러분 교회 소식 알려드립니다. 오늘 2021년 새해 첫 주일입니다. 올 한 해도 또 주님과 동행함으로 영육간에 강건하시고 또 풍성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든 한마음 지체들 되기를 바랍니다. 새해에 우리 몸된 교회 섬길 일꾼들 주보 안에 별지에 넣어놓았습니다. 우리가 당분간까지도 잘 모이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있는 곳에서 또 성도들 위해 기도하고 또 작은 작은 섬김들 가운데 여러분 그렇게 동참 주시고 그래서 이 한 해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마치고 이 자리에서 바로 예결산을 위한 재직회 및 공동모임으로 모입니다. 여러분 재직들 다 기억해 주시고 공동위원회 회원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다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새해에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 더 사모하고 또 가까이 해서 말씀 인도함 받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하십시다. 찬송가 379장, 새 찬송가 204장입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위로하심이 이 한 해 하나님께 꼭 붙어 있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함 받고 살아감으로 죄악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유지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복을 받아 누리고 또 그 복을 나누며 살기 원하는 모든 믿음의 지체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